자, 뻐끔뻐끔 배틀 오늘 알아볼 물고기는 바로 참고등어입니다. 이 녀석의 체력을 보게 되면은 788로 상당히 높은 편인데 공격력은 101로 거의 평타 수준이죠. 패시브 적응력 스킬을 가지고 있고 음식 획득 시 20%의 회복을 추가로 획득합니다. 굉장히 무쓸모한 스킬 아니 <laughs> 뭐야 이거. 자, 고기를 먹게 되면은 20%의 회복을 추가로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? 이거 굉장히 좋지 않나 보이는데? 자, 한번 게임 내에서 살펴보도록 하죠. 일단 기본적으로 체력이 많기 때문에 전투하고 나서 채워줘야 될 체력도 많을 겁니다. 싸울 만한 녀석들이 없는데 일단 날치 잡아주면서 고기. 자, 그 다음 잠깐만, 11레벨? 이건 너무 센데? 자, 일단 <laughs> 도망가 줍시다. 자, 중요한 거는 음식을 먹었을 경우라고 했거든요. 쿠키도 음식인가? 체력 꽤 많이 차는 것 같은데? 자, 보면은 음식 획득시라고 적혀있긴 합니다. 자, 일단은 요렇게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. 체력이 많아서 체력은 잘 안다는 느낌이고, 고기? 고기? 어휴, 체력 너무 잘 차죠? 자, 여기서 우리 고래랑 싸워보도록 하죠. 일로와, 이 녀석아. 고래랑 싸워주면서 싸우는 동안 자, 음식 조금 조금씩 먹어주면서 체력 채워줍시다. 아, 잠깐만. 비켜. 아이고, 아이, 좀 위험한데? 자, 이렇게 체력이 없을 때 음식 먹게 되면은 어휴, 체력 잘 차는데요? 괜찮은데? 이 정도면? 자, 일단 대보물 바로 한번 해주면서 자, 다 잡아줍시다. 대포, 대포. 자, 또 없나? 13레벨 가리비. 15레벨짜리, 18레벨짜리. 좋아, 좋아, 좋아. 다 먹었어. 자, 이렇게 해주면서 14레벨까지 찍어줬고, 자, 15레벨짜리랑 전투하면 제가 지겠죠? 그니까 일단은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일단 도망가. 어휴, 어휴, 위험해. 어휴, 위험해. 잠깐만, 이거 좀 아닌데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여기 상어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자, 여기서 음식 한번 먹어주고. 아, 아이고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갈게, 갈게, 갈게. 자, 이거 빨리 먹어주고. 잠깐만, 문어? 아, 문어 잡고 싶긴 한데 체력이 너무 없는데? 안돼, 내 문어. <laughs> 내 문어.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 최대한 체력을 빨리 채워주고, 이거 요 쿠키에도 포함이 되는 것 같긴 하죠. 체력이 꽤나 많이 차긴 합니다.
자, 18레벨짜리 한번 두들겨 볼까요? 일로와, 일로와 이 녀석, 일로와 이 녀석 하면서, 아 잠깐만, 아 잠깐만. <laughs> 와, 고기 하나 먹었더니 체력 풀피. 자, 대보물 한번 더 가줍시다. 오이, 저거 뭐야, 19레벨. 아이고, 이거 지겠는데 얘는. 자, 타이밍 맞춰서, 타이밍 맞춰서, 아 잠깐만, 타이밍 맞춰서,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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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다 죽었어. 나 대보물 간다 이제. 비켜 비켜. 하나 둘, 안돼. 자, 요렇게까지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일단 스킬 레벨업 한번 했더니 0.6% 회복이 추가로 올라가게 되었죠. 자, 10레벨 찍게 되면은 6%가 올라가게 됩니다. 와, 이거 만렙까지 찍게 되면은 한 40%까지도 올릴 수가 있겠는데요. 하지만 뭐다? 쓸 일이 없다. 굳이 요거 쓸 바에야 다른 물고기를 쓰는 게 훨씬 낫죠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 참고등어 살펴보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